삼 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제이특공대입니다. 지난 일 부, 이 부 영상 보셨잖아요. 오 번 실린더 플러그를 빼서 봤는데 다행히도 잘 빠졌거든요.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. 차주분이 말씀하시기를 지금으로부터 이만 킬로미터 전에 중고로 사셨대요. 수리 이력 중에 실린더 헤드 오버홀이 있어서 이 차량을 구매하셨는데 최근 들어 사 번 실린더, 오 번 실린더의 엔진 부조가 동반돼서 플러그를 바꿔봤다가 증상이 없어지지 않아서 또 거기서 뭔가 하던 중에 플러그가 부러졌나 봐요. 큰일 났습니다. 실패하면은 또 내려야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진짜 실린더 헤드를 보니까 연삭돌로 갈아 놓은 거 봐서는 한번 수리하신 게 맞은 것 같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볼게요. 한번 볼까요?
딱히 뭔가 눈물을 흘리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에어를 한번 불어볼게요. 일단 흡입 밸브는 양호. 괜찮은 것 같죠? 아주 미세하게 새긴 하는데 이거 가지고 실화 카운터를 만들 만한 누수는 아니거든요. 경험상 물이 뚝뚝 떨어져야 돼, 한두 방울씩. 일단 인젝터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. 지금 보면 이 와샤의 색깔이 검게 변했죠.
네.
얘 두 개만. 일 번이 제일 심했거든요. 압축이 샜던 느낌이. 이 와샤가 압축이 샌 걸 의미해요. 얘도 그렇고 미세하게 압축이 샜던 걸로 보여져요. 직분사 엔진에서 인젝터 앞에 와샤가 안 좋으면 압축이 새는 경우들이 있어요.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. 이거 못 잡으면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거라고요. 설마 개고생하는 거를 보고 싶은 건 아니시겠죠? 이게 인젝터 옆에 이런 플라스틱 부싱이 들어가는데 옆에서 나온 게 압축이 샌 거거든요. 다 가운데 플라스틱이 압축을 밀봉하는 애거든요. 이게 압축이 샜던 각 카본들인데 보면 뭐 유튜브 보고 뭐 자가정비를 따라 하시고 이러고 굉장히 위험해요. 간단한 것만 하세요. 진단은 그래도 경험치도 있고 정비를 그래도 꽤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이 보시는 게 맞아요. 차라리 그냥 인젝터가 안 좋은 거였으면. 평균적인 유량이 거의 비슷해요. 애들이 다. 문제될 게 없는데? 인젝터 여섯 개가 분사 편차가 별로 없어요.
일정하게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. 여섯 개 모두.
네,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유량이 나오죠. 혹시 알피엠이 높았을 때 그런 건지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그럼 아이들 상태 칠백오십 알피엠에서는 특별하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인젝터는 아닌 것 같은데요. 분당 삼십 씨씨 정도까지는 보정을 하는데 거의 차이, 유량 차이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뭐 인젝터가 불량이다 아니다 라고 보기 좀 어렵습니다. 최대 편차 일 씨씨도 차이가 안 나요. 엔진을 내려가지고 인젝터를 탈거할 때 압축이 한 세 군데 정도 샜거든요. 그래서 미묘한 압축 때문에 살짝씩 절었던 모양 같아요. 플라스틱 카트리지가 따로 있거든요. 그 압축 새지 말라고. 그거를 과거에 헤드 수리하면서 교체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게 한번 뽑고 나면 많이 짓눌려 가지고 밀봉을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인젝터는 조립할 때 와샤 여섯 개 하고 앞에 rebuild kit 바꿔가지고 장착을 하고, 헤드는 가이드에 혹시 손상이 있는지 좀 체크를 한 다음에 rebuild를 맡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누유되는 부분들은 앞 크랭크 실, 그 다음에 후 크랭크 실 교환을 해서 올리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머릿속에 딱 하나밖에 안 들어있거든요. 인젝터 압축 불량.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, 자가정비를 하신다 하더라도 전문적인 정비사가 아니기 때문에 진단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어요. 뭐 유튜브를 봤더니, 뭐 블로그를 봤더니 이렇게 하면 된다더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, 요즘에.
검색 하나만 하면 바로 정보들이 많이 나오니까.
그래서 오해가 또 쌓일 수 있어요. 우리 전화하셔가지고 블로그 보고 전화드렸습니다. 뭐 유튜브 보고 전화드려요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얼마입니까? 전문 분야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공부하고 노력하셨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단편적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실제로 그 차를 점검을 해봐야 정확하게 오진 없이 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져요, 저는. 좀 아쉬웠던 부분이 플러그를 교환한 이후에 엔진 부조가 계속 지속적으로 있었고, 다시 한번 재점검하는 과정 중에 플러그를 다시 한번 갈아보자. 플러그를 한번 또 갈으셨대요, 그전에도. 그 와중에 이 사단이 난 것 같습니다. 약은 약사에게, 병은 의사에게, 자동차는 정비사에게.
뭐든지 전문가한테.
뭐든지 전문가한테 맡겨서 점검과 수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보시사에서 나왔던 이 인젝터가 잘 안 망가지거든요. 과거 엔 오십사에 적용됐던 인젝터가 하도 문제가 많으니까 효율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내구성을 생각해서 타입을 바꿨어요. 지금 바꿔야 했었던 부분 알려드릴게요. 그 부분이 이 와샤하고 이거예요. 이 새까만 부분. 얘가 밀봉하는 거라고요. 근데 우리 뺐을 때 시꺼멓게 옆에 젖어 있었던 거 있죠.
네.
압축이 샜단 증거거든, 그게. 근데 실제로 압축을 재보지 않았으니까 압축이 미달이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, 지금 빼봤을 때 실린더 헤드도 엄청나게 문제를 보이지 않고, 물론 이제 밸브 스프링을 빼갖고 가이드도 상태를 확인해 봐야겠지만, 가장 눈에 보이면서 의심되는 부분은 인젝터 압축 불량이 가장 의심됩니다. 그래서 뺀 김에 인젝터는 클리닝을 그래도 해가지고 장착하는 게 낫겠죠. 가끔 이렇게 초음파로만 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펄스를 주고 인젝터 작동을 하게끔 만들면서 초음파를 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작동을 시키면서 밸브가 열리게끔 만들어 놓고 초음파를 때려야 그 열리고 닫히고 하는 부분까지도 문제가 해결이 되겠죠.
이제 초음파를 이제 시작하면은 영상 음성이 다 깨져버리기 때문에 그걸 못 남기잖아. 아, 스트레스 받아. 흡기 캠축이 국내에 재고가 없답니다. 일단은 한 달이 걸릴지 일주일 만에 끊을 수 있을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캠축이 또 적은 금액이 아니거든요. 저것만 또 중고로 파는 데도 없고요. 보통 실린더 헤드랑 같이 파니까 캠축도 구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일단 캠축까지 구해가지고 올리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아, 몰라. 스트레스 받아. 전주나 갈 거야 지금. 퇴근하겠습니다.
대표님 어떻게 여행은 잘 다녀오셨습니까?
잘 다녀왔습니다. 전주랑 순천이랑 여수까지 갔다 왔죠. 스트레스도 날리고 왔습니다. 어, 조임 토크가 좀 약한데 이거? 전에 작업하셨던 분이 조금 약하게 조였었나 봐요.
그래서 처음에 엔진 내리기 전에 미세 누유가 있었던 이유가
네, 미세하게 샜었는데 뒤쪽은 좀 괜찮은데 앞쪽이 좀 약, 약했네. 뒤쪽은 잘 조여 놓으셨네. 오일이 껴있잖아요, 볼트 사이에. 그럼 새고 있었다. 오일 슬러지는 많지 않네요. 근데 이 안에 보면 조금 있어. 왜냐면 어? 전에 오일팬 나선 상에서 recoil 박았던 앤가 봐요. 오일 관리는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구석구석 떼낀 데가 없잖아요, 엔진 블럭 안에. 그래도 신경 써서 잘 쓰셨나 보다, 차를.
한번 문질러 보고 싶어요.
삭삭 하잖아요. 아까 연소시에 약 뿌렸잖아요. 이걸 유연하게 만들기 위해서 약을 뿌리고 안에 링을 녹이는 거죠. 보여 이거?
조금씩 유격이.
네, 이게 부드러워야 돼요. 결국에는 피스톤 top에 쌓인 때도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피스톤 링에 더 중점을 줘야 돼요. 압축 링 두 개와 오일링까지 해서 링 고착이 있으면 압축 압력도 떨어지고 오일 소모도 증대될 수 있어요. 직분사 타입들이 보면 이렇게 인젝터가 연료를 분사했고 화염 자국이 그대로 보이죠. 지워지질 않더라고. 아니면 이걸 금속이 파질 정도로 긁어내야 되는데.
캠축이 오늘 며칠이지?
오늘 오 일입니다.
내일 독일에서 출발한답니다. 파업이 끝났대요. 그래서 삼 부 영상은 우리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실린더까지 미세하게 빠졌잖아요. 그 부분 다시 한번 재점검을 좀 받고 밸브 스템 실도 추가로 교환해서 사 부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즐거운 설 명절 되시길 바라고 명절 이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